자, 또 오랜만에 방송 켜서 또 이제 고전게임 육십사 가지 펫게임 패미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정치 이야기는 우리 이제 조금 조심해주세요. 왜냐면 예민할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고민 상담한다면서요. 네, 라라님 아까 고민 상담 이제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지금 조금 괜찮으신 것 같아서 이따가 요거 한탐, 한 템포 하고서 하려고 그랬죠. 어, 우리 리정님 들어가요. 우리 내일 만나요. 뿅! 쭈범님 어서오세요. 잡혀가는 건 숑이님이 잡혀가요. <clears throat> 판사님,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는, 저는 이분들이 그냥 얘기하는 대로 그저 그냥 보고만 있었을 뿐이고, 나름 제재를 가했지만 그 시청자분들의 손가락은 제재가 되지 않기에 자율성이 있어서, 그래도 우리나라가 어떤 민족입니까? 자유의 민주주의 국가 아니겠습니까? 판사님께서 좀 더 넓은 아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을 좀 더 용서해 주시고 저도 용서해 주신다면 제가 좀 더 폭넓고 유쾌하고 알차고 건전한 방송으로 어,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뭐라 그러는 거야? <laughs> 배달의 민족 아니야. 아, 참, 나 진짜. 우리 찔상이님 별풍선 하나 고마워요. <laughs> 아니야, 저, 저 무슨 기자회견 같은, 아니야. 유쾌하고, <laughs> 유쾌 아니고. 아니, 유쾌, 아니, 그, 아, 미치겠다. <clears throat> 육, 유쾌, 유쾌. <laughs> 유쾌, 유쾌 말고요. 유쾌하고, 네. 굉장히 스무성하고, 어, 스무성하고, 네. 네, 그렇습니다. 방금 지금 방금 뭔가 들린 것 같지만 착각이에요. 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이거 유튜브 이거 지금 녹화 이거 켜놨는데 지금, 어? 큰일나잖아 지금. 카즈님 어서오세요. 나 지금 잘린다고 지금. 어, 약간의 오해가 있네. 어? 가만있어봐. 뭐 해야 되지? 게임이 뭐가 있더라? <laughs> 다 진짜 다 까먹었네. 우리 카즈님 어서오세요. 네. 주르제님 어서오세요. 좋아. 유튜브 내용 기승전 육회. <laughs> 아니야. 할 거 없음 마리오죠. 아니야. 아, 잠깐만. 점프가 뭐더라? 아, 이거구나. 아차. 하나, 둘, 샷. 좋아요. 하나, 둘, 으쭈. 아, 선생님 잠시만요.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야, 이거 키보드가 감각이 약간 이상한데? 형 키보드 괜찮, 아, 약간 좀. 꾸이미님 어서오세요. 아, 잠깐만. 으쭈. 아, 그렇지.
아, 아니, 느낌이 이게 그 키보드는 내가 지금, 어, 그 키보드를요. 우리 응아 오빠 병, 초콜릿 총팔개 고마워요, 오빠. 잉자, 고마워요. 뿅. 아, 영어다. <laughs> 매, 마, 어. 님 어서오세요. 네. 으쵸. 고수는 장비를 탓하지. 그래서 제가 고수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 안 하잖아요. 네? 마털스. 맞아요? 마, 마, 어이추. 아닌데? 내가 고수라고 얘기 안 하잖아. 장비를 탓하니까. 하자. 하자오. 아, 잠깐. 아, 아, 큰일 날 뻔했네. 어이추. 아, 아, 잠깐만. 아, 괜찮아. 아, 아우, 이거, 아. 아, 잠깐만. 아우, 야, 어. 뭐니? 아, 잠깐만. 야, 야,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야, 잠깐만. 선생님, 잠시만요. 지금! 아. 저는 독일어 이름입니다. 아, 그래요? 죄송해요. 선생님은 언제쯤 조이스틱을, 아, 야, 키보드도 못하는데 무슨. 마치 그런 거지. 쓰리지도 못 쓰는데 무슨 포지니. 엘티이 뭐 이런 거 못 씁니다. 지금 나의 게임 실력은 쓰리지야. 변함이 없지. 우리 히키키리님 어서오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아, 리버풀 감독 이름이에요? 아, 아, 내가 또 그런 쪽으로는 또 잘 몰라서 죄송합니다. 제가 잘 몰랐어요. 에이짜. 아니지, 아날로그지. 폴더폰이에요? <laughs> 아니라니까. 아니라고. 카톡도 한다고. 호비루님 어서오세요. 나 카톡도 쓰고 어플도 써요. 어? 그게 다지. 핸드폰으로 그 뭐지? 은행 어플 있잖아요. 그, 그 공인인증서로 쓰는 거. 그것도 올해 처음 썼어요. 올해 처음. 깜짝 놀랐어. 아, 네. 올해 처음 해봤어. 아, 오티피 카드 오- 올해 처음 샀어. 따라라라따따따, 따라라라따따따. 야, 왜? 이런 나를 너무 창피해하지 마. 이차, 으짜. 좋았습니까? 어, 쓰니까 좋던데? 엄청 좋아. 세상에 내가 이런 신세계 신물물을 왜 내가 모르고 살았을까 싶더라고요. 아, 여기 올라가야지. 아, 괜찮아. 나 아직도 못 써. 어, 너 바보니? 막아잖아요? 아, 선생님. 옛날 분이세요? 어, 네. <laughs> 옛날 사람인데요.
야, 나 옛날 사람이야. 나 세일러문, 웨딩 피치, 어? 똘기땅이 요치 새추미 새추기묘 이거, 어? 가오가 이거, 크랑조, 크랑조 이거 이거 그- 그거 이- 그리고 막 어? 머털도사 이런 거 본 본 세대구만 지금. 어? 나더러 지금 신세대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꾸러기 수비대라고 해주세요. 그래, 꾸러기 수비대 그거. 어? 하자오! 그렇지. 구십 년생 맞긴 한가요? 맞지. 나를 무시하지 마. 우레메까지는 아닌 듯한데요. 아, 그거는 아니고 이제. 아차, 아차. 아우, 야, 힘들어. 똘기땅이 요치 새춤이 자축인묘. 으창. 어이차. 어, 우리 라크 오랜만이야. 어서와. 죽어라. 히, 망짱이. 네, 오랜만이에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으차. Nice good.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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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아차. 영구 홀로 집이라던가. <laughs> 하. 하이. 영구 시리즈는 뭐. 내 세대 때는 유희왕이랑 포켓몬 그거는 우리가 이제 나 초딩 때. 영구와 땡칠이. 어, 잘 지냈어요. 잘 지냈니? 하자오. 지금이야. 그렇지. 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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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놈이 안 도는구나. 아, 그렇지. 참 클래식한 <laughs> 방송. 아, 왜? 소희가 초딩 때면 몇 년도야? 어. 붕아지. 저희 매니저가 얄짤없죠. 유희왕 폰게임으로 하는데? 아, 유사령님 어서오세요. 네. 아, 잠깐, 습. <laughs> 이런 쏙을. 아, 야, 잠깐만. 아, 아, 아. 요거 아니야. 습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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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순식간에 두 명이, 야야 막지마, 야 막지마, 야 개쓰, 야 잠깐만. 자, 지금 욕 아니죠? 시트리나님 오랜만입니다. 어서오세요. 네, 욕 아니야. 여러분 내가 아까 얘기했죠? 그 브랜드 이름. 브랜드 이름이었죠. 네, 개쓰 브랜드 이름이에요. 네, 당황하셨죠? 네, 브랜드 이름이죠? 브랜드. 어, 잠깐 저거 막으러 오는 거 아니야? 야, 야, 진짜 개, 저, 씨. 네, 아닙니다. 네. 누나 욕은 여전하네. <laughs> 너도 한번 여전히 벙어리 먹어볼래? 어, 잠깐 돼지 나왔다. 돼, 되느니, 돼, 아우, 야. 저 돼지, 저. 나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저게 곰이야, 돼지. 그렇죠? 자, 보셨죠? 어때요? 올라오는 거 굉장히 쉽죠? 자, 흔히 있는 일이야. 자, 이렇게 올라오시면 돼요. 네. 방송하기 전에 달라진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 그렇게 갑자기 달라질 순 없어요. 내가 뭐 방송 사월 이십오일이 마지막인데 뭘, 어? 사람이 뭐 한 달 만에 뭐 얼마나 달라졌겠어요? 그쵸? 흔히 있는 일이죠 뭐. <coughs> 영세 심원님 어서오세요. 어, 잠깐만 선생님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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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 아니, 저, 음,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흔히 있는 일이야? 자, 아, 잘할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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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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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아, 아, 잠, 잠깐. 우리 백이호님, 홀리나이트님, 그레이스 신님 어서오세요. 올라가세요. 나도 올라가고 싶지. 야, 아, 좋았어. 호! Nice good. 보셨죠? 자, 오, 호이. <coughs> 아, 목에 걸렸. <coughs> 선생님. 헐, 우리 홀리나이트님께서 통 크게 백일 번, 오백일 번째 팬클럽 가입 별풍선 백 개로 또, 이야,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우리 홀리나이트님 어서오세요. Welcome to 시영이월드 어서오세요. 야, 나 근데 지금 지쳐, 지쳐가기 시작했어. 나 이렇게 면적 작은 거 진짜, 어. 땀따담땀 뚜루루루 땀따담땀 띠리리 땀따담땀. 후짜. 히용. 어, 우리, 우리 구공 발마리가 별풍선 또 오십 개로, 너에게로 오십 보. 고마워요. 우리 발마리 고마워. 발마라, 나 큰일 났다. 나 지금 이거 키보드 사준 것도 너라고 내가 얘기했는데, 어? 여기 여비제이가 매니저 삥땅 치기로 유명하다면서요. <laughs> 소, 나, 나, 나 소문나면 어떻게 되는 거니? 나 이 바닥에서 매장되는 거니?
날라리님? 타비제이 분이신가? 혹시 내가 아는 그 날라리님이신가? 내가 아는, 내가 아는, 야, 돼지야, 야, 잠깐만, 야, 선생님, 잠시만, 야, 나 진짜 나에게 시간을 좀. 야, 그래, 육 탄까지 갔네. 어? 육 탄까지 갔어. 좋아요. 네, 다행이네요. 오케이. 천팔십이 뭐예요? 치약? 치약 말하는 건가? 자, 봉돌 스키님 어서오세요. 아, 치약은 이공팔공이구나. <laughs> 천팔십, 천팔십이면 이거 큰일 나지. 아, 아, 잠깐만. 아, 야, 미안, 미안. 아, 내가, 내가 말하고 내가 터져서 <laughs> 미안해요. 아, 여기 땡긴다. 아, 왜 신 거 먹으면 여기 땡기잖아요. 귀 밑에. 아, 막 땡겨. 아, 미안해요. 네. 아, 여기 땡긴다. 아. 아, 십, 아, 잠깐만. 아, 이공팔공이 스무 개의 치아를 팔십 세까지지. 나는 지금 이공팔공이라 그래서 이십 세부터 팔십 세까지인데, 천팔십이라 얘기해놓고, 아, 열 살짜리가 그걸 쓰긴 되게 맵겠지, 이 생각에서 막 또 혼자 빵 터졌는데, 그게 아니고, <laughs> 치아였어. 아, 오늘 상태 안 좋은데? 좋아요. 네. 나머지 열 개 치아는 어디 있습니까? 어, 요즘은 그, 세상이 좋아져서 다 먹을 수 있어. 열 개 털었어? 어, 가, 가, 강냉이. 죽방펀치. 오케이, 네. 아차, 하나, 둘, 셋. 그렇지. Nice good. 오케이. 아, 선생님 잠시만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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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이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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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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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지라니. 네, 내가 임플란트로 재, 재탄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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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지. 하, 보셨나요? 일타삼피? 바로 이거지.
바로 이거지. <clears throat> 곱하기 삼 님 어서오세요. 숑이님 티비 나옵니다. 어디? 아홉 시? <laughs> 리타님 어서오세요. 뭐 어디 뭐 아홉 시 뉴스? <coughs> 살려주세요. 네. 저의 그 비제이로서의 그런 수명은 여러분들에게 달렸습니다. 저는 <laughs> 여러분들을 굉장히 믿고 있고, 네. <laughs> 우리 김사부님 리하요. 네. 아니, 아니, 아니. 정치 얘기해볼 거예요. 이, 저 판사님, 저는 저 시청자분들께서 그냥 치시는 키보드를 그저 지켜볼 뿐이고, 저는 최선을 다해 이 상황을 막았으며, 네. <laughs> 빨간 마티즈 아니야. 야, 아니야, 아니야. 넣어둬, 넣어둬. 넣어둬. 아야야, 진짜. 아, 나 진짜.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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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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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내가 방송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지 <coughs> 그 채팅창 안에 분위기를 잘 못 읽겠네. 자, 리오프님 어서오세요. 미안해요. 내가 잘 지금 모르겠어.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혹시 뭐, 뭐 이렇게, 아, 뭐 이렇게, 이렇게 시청자분들 혹시 채팅 치실 때 뭐 이런 부분들은 조금 어, 좀 이런 부분들은 좀 걸러줬으면 좋겠는데 숑이님이 아무것도 안 했다더라 뭐 이런 거 지금 제가 지금 파악이 잘 안 돼요. 자, 이대호님 어서오세요. 아, 어이쿠. 자, 우리 라라님 리아요. 아, 아, 죽어라 임마. 아, 야, 나는 알도 두 짝인데, 아니 그게 아니고 풍선도 두 짝인데 왜 한 짝들이 한, 한 짝짜리한테 내가 이렇게 밀리는가. 아, 됐어요. 네. 으차, 됐네요. 굿. 네, 리아요. 따라라 따라라라 따따땅. 아니야, 아니야. 흔히는 괜찮아요. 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그 아니야, 아니야. 어이추, 어이추, 어이추. 불편하구만. 죄송합니다. 네. 심야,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하겠, 사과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아니야, 이제 너무, 어, 너무 이렇게 도를 넘는 그런 우리 드립은 하지 맙시다. 네. 어, 쌍난이었죠?
우리 또 매니저가 나를 살려줍니다. 또 이걸 또 매니저가 해냅니다. 이차. <laughs> 이리 와라. 뿅. 됐다. <laughs> 아, 잠깐, 잠깐. 쟤네, 쟤네 렉 먹었네. 쟤네 렉 먹었어. 아, 아니네. 아, 잠깐만. 야, 저기, 저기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야, 저 사이는 진짜. 야, 이리 와봐. 잠깐만. 너부터 시작해. 너부터, 너부터. 아, 아, 선생님, 잠시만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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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잠깐만요. 아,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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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아, 아, 잠깐만요. 시용 누나 방송에서 제가 정상, 참고로 최영성님 지금 한 번만 더 드시면은 강퇴 아닙니까? 아, 야, 야, 저거 번개 빨라진다. 물에 안 빠지면 저게 빨라지네. 세상만상. 아, 블라인드야? 아, 그런가? 그렇다면 한 번 더. <laughs> 아, 아닙니다. 칭밍 리치님 어서오세요. 적당한 드립은 서로에게 즐거움을 주지만 도 넘은 드립은 서로에게 불쾌감을 주죠. 우리 이제 조금 자중해야 됩니다. 우리 지금 너무 오랜만에 서로 만났다고 신났어. 일단 저부터 자중할게요. 전 또 이제 저는 이제 또 이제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적당한 드립. 어이추. 자, 클린하게 우리 한번 또 클린하게 한번 방송해봅시다. 이자, 이자. 내가 아시는 분들 여기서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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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쵸? 다들 고전 게임 좋아하셔서 저도 그렇고. 괜찮아요. 뭐 그냥 순간 렉 먹은 것 같았지만 괜찮아요. 네, 흔히 있는 일이죠. 네. 괜찮아. 자, 어때요? 좋아요. 네. <clears throat> 트럭몰래가 잘 거예요? 안 좋아, 안 좋아. 아휴. 맙지님 어서오세요. 목소리가 업그레이드 됐어요? 음, 글쎄 잘 모르겠어요. 저는 맨날 듣는 목소리라. 제 감정에 솔직해지기로 했어요. 음탕해지기로. 그러면 안 돼. 자, 사장 혼자서 다 해먹는 그 안쓰러운 게임. circus 되겠습니다. 네.
지금 뛰고 계시는 분은 지금 여기 서커스에 그 한 분밖에 안 계시는 단장님이세요. 이제 이분께서 이제 그 인력, 인력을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되니? 아우, 말도 안 나와. 동물학대 무슨 아니라고. 아니야. 왜 항상, 어? 사자의 그 중요한 그것만 왜 파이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렇지 않아요. 와이더블유 글로리님 어서오세요. 더 큰, 캔, 칸님 어서오세요. 네. <laughs> 아니라고. 봐봐, 멀쩡히 자랐구만. 자, 이제 혼자서 몇 탕 뛰죠. 따라란 딴 따라란 따란. 잘만 하네. 빰빰빰. 자, 이제 조금 조심합시다, 우리. 자, 리시스님, 어, 우리 드립을 조심해야 됩니다. 저는 오늘 방송 복귀 방송인데 이게 은퇴 방송이 될 수도 있어요. 내가 의도치 않았는데, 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어? 한 땀 한 땀 잘 쳐주셔야지. 숑이를 오래 보느냐, 아니면 그냥 오늘만 보느냐, 아니면 그냥 지금 사라지느냐, 그거야, 지금. 어? 클린하게 합시다. 오늘 드립 신선한데 왜 그러세요? <laughs> 너무 신선해서. 야, 신선한, 신선함이야. 그냥 뭐, 어? 바로 그냥 갓 잡아 올린 생선 마냥 그냥 팔딱팔딱 뛰는데 지금. 조금은 좀 소, 소금을 좀 쳐줘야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네. 조심합시다. 오늘만 산다. <laughs> 아니야. 삼돌이님 어서오세요. 양이가님 어서오세요. 따라란딴 따라라라라. 빠라바바밤빠빰빠밤빠밤빠. 호이짝. 따라란딴 따라란딴딴 호잇. 야옹이님 리아요. 안돼 선생님 잠시만요. 아, 인사하다가. 우리 백이호님 어서오세요. 리아요. <clears throat> 내일은 내일 걱정하는 거임. <laughs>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어? 나 삼 개월 뒤에 중요한 감사 있다고 했죠. 그 감사에서 내가 어? 합격을 못하면 나 우리 회사 문 닫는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내가 우리 회사 문 닫으면 내가, 내가 믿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밖에 없단 말이에요. 어? 근데 여러분들이 나의 이런 어? 통수를 치신다면 그럼 저는 어떻게 합니까? 슈발 님 어서오세요. 욕한 거 아니에요? 닉네임 읽은 거지. 굉장히 자연스럽겠지만 네, 아니에요.
빰빠라밤빰빰. 말 학대 방송이라뇨. 제가 지금 이 말을 얼마나 잘 먹였는데요. 이 다리 보세요. 튼튼한 다리. 어? 다리 굵기와 목 굵기가 비슷한. 어? 얼마나 내가 잘 먹였으면 이렇게 통통하겠습니까? 숑이님 직장에서 레벨 높은가 봐요. 아니, 레벨이 높진 않은데 일이 많아요. <laughs> 일이 많아요, 일이. 아, 쇼다리 말이네. 아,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힘들어 보이잖아요, 말. 야, 난 안 힘들어 보이니? <laughs> 이런 양심 없는 인간들을 보았나, 진짜. 야, 난 안 힘들어 보이냐? 야, 나, 나 지금 당 떨어져가지고 지금, 어, 과자 먹어가면서 일하고 있는데 지금, 어? <laughs> 해당 비제이는 생각도 안 해주네, 지금. <laughs> 살 좀 빼세요. 지금 욕한 거예요? 라라님 어서오세요. 리아요. 롱맨님 어서오세요. 말 불쌍해요. 아니, 나, 나, 나 안 불쌍하냐고. 삼 킬로그램 쪄서 말이 더 힘들다고 합니다. 아니야, 난, 난 그렇지 않아. 잠깐만, 약간 늘려줘야 되거든요, 저거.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늘리더라? 스피드 어떻게 늘리지? 아, 됐다. 지금, 오! 하나, 둘, 셋! 지금이에요! 어! 어, 진짜 아깝다. 되게 방금 잘했는데, 그쵸? 괜찮아, 목숨 많으니까요. 아, 괜찮아요. 목숨 많으니까요. 빰빰빠밤, 빰빰빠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건 아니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것도 빨라야 돼. 하나, 둘, 셋. 잠깐만, 저, 조금만 더 빠르게 할게요. 하유! 그렇지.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늦추자. 이거 늦추자. 이거 늦추자. 이거 늦, 많이 늦춰야 돼, 이거. 아! 룩미님 별풍선 네 개 고맙습니다. 약, 약간 뒤로 쳐졌어. 잠깐만. 하나. 아, 선생님, 잠시만요.
하, 어쩐지 오늘 잘 된다 했지 내가 그냥. 어쩐지 운수가 대통하다 했어. 어? 설렁탕 사오는데 먹지도 못하고. 어, 엔딩은 언제 봐요? 못 봐요. 아, 지금 엔딩 보려고 제 방송 들어오신 거예요? 아, 나 오해가 있네 또. 아, 이거 브금 아닌데, 아, 그럼 이거. 어, 또 다 있죠 또. 저놈은 매니저인가 안티인가.